세종대왕께서는 법을 왕권 강화를 위한 통치수단이 아니라 백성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그들의 권리를 보장하는 규범적 토대로 삼으셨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오늘도 사법독립을 반복해서 강조하지만 실제로는 국민 신뢰 하락, 불투명한 내부 구조, 정치적 관여에 대해 침묵하거나 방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윤석열의 조희대 대법원장 지명, 이 결정은 정말 정의로운 사법을 위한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윤석열의 사적 독재, 공화국, 자신과 김건희를 위한 권력 시스템을 만드는 시도를 상징하는 건 아닐까요? 윤석열 정권의 인사를 돌이켜보면 국민적 반감이 큰 인물이나 자격 미달, 측근 중심 인사들이 반복적으로 임명됐습니다. 검찰 고위직, 내각 각료, 헌법재판소 등 민주적 검증을 무시하고 국회 인사청문 보고서 없이 강행한 인사만 29명, 이중 보수 측근 편향, 비판 인사 배제가 기본 원칙이었습니다. 조희대 역시 박근혜 정부 대법관 출신 사법부 내 뚜렷한 보수 성향으로 정치적 민감 사안마다 정부 뜻을 따를 가능성이 높아서 선택된 인물에 다름 아닙니다. 이런 인물이 윤석열 탄핵 후에 정의로운 사법부를 대변하는 인물처럼 묘사되는 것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실질적인 사법부에 대한 견제장치가 없는 상황에서 매우 불편합니다. 유시민 작가의 말씀처럼 윤석열은 탄핵이라도 할 수 있었지만 조희대 대법원의 원심 파기와 국민 참정권 박탈 시도, 직위원의 내란죄인 윤석열 석방에 대해서는 국민이 제도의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지금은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역사는 분명하게 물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공정한 법치국가, 정의로운 사법 실현을 위한 일이었습니까? 아니면 사적 독재 공화국을 만들기 위한 노골적인 권력 사유화였습니까? 그리고 조희대가 주력하는 것은 정의로운 사법부의 독립입니까? 아니면 누구에게도 견제받지 않는 법관 귀족의 왕국을 건설하는 것입니까?